지형지물 무시하는 건 나올 수도? 그럼 마리 같은 거 있잖아요. 마리 물고 이런 거 있잖아. 짝집을 들어갔는데 설마 포워드니? 아, 진짜 포워드네. 여기 하나 있네요. 한 대. 아, 까비. 저기 안 맞네. 아, 내가 자꾸 조각을 이상하게 쓴다. 아니, 진짜 샴펀. 아, 포탈 말도 안 된다, 진짜. 아니, 진짜. 게임이냐? 그건 또 안 맞네. 클래식 좀 아까운데? 아, 까비. 아우, 그냥. 포탈 쿨 타임 있, 있어야 되는 게 맞다, 진짜. 이 정도면은. 안 쓰죠? 포워드 여기 있거든요? 포워드 해독기 안 돌리긴 하는데 해독기 빵빵 터지네. 아, 근데 너무 포탈만 써도 그냥 시간 끌어버리니까 어이가 없어. 나이스. <laughs> 얘도 저항만 썼는데 누우니까 어이없겠지? <laughs> 바로 안 치고 아마 한 명 올 거거든요?
빵빵 터지고. 해독기 두 대인데 계속 안 치죠? 이거, 이거 결국에 캠핑 다 터려가지고 이겼네. <laughs> 아니 이거. 아! 이제 누가 날 먹이지? 조각가 풀존재가 세긴 해요 확실히. 포드한테 맞았고. 까비 이거 맞췄었어야 되는데. 조각당 조금 아끼죠? 잡아주고. 포워드 뭐 어디 저 어디 있을 텐데 저 끝에 있네요. 이래서 각가 밴하는구나. 각가가 풀존재가 세긴 해요. 바퀴밴이었나요? 어? 방금 눌렀네요. 나이스. <laughs> 캠핑에서 다 터뜨렸어. 나이스 나이스. 아, 스킬 영상이 나왔어요? 갈고리에서 날아다닌다고? 샤먼 있네요. 샤먼. 여기 샤먼. 딱지 까는 왜 행운하냐 근데 쟤는? 빡빡이 행운하네요. 아, 아, 네, 잘못 봤다 이거. 일부러 이렇게 도나 본데? 빡빡이 안 뒀나? 이거 샤먼 때문에 지한 가지 말고 여기 안 치고 저기 견제하죠. 뒀어도 여기다 뒀을 거란 말이에요. 빡빡이 한 대. 두 대! 나이스!
뭐야, 저 빡빡이 행운아 빡빡, 행운아 빡빡인데? 아, 아닌데? 아니네? 뭐지? 왜 저기서 근데 삑 소리가 났지? 그래도 풀존재니까. 아니, 잡았을 때 이쪽에서 아닌가? 그냥 판자나 창틀을 넘은 건가? 그런 거겠죠? 그쵸, 행운아 빡빡이 맞죠? 아, 그쵸, 행운아 빡빡이지 그냥. 아니, 뭔, 뭔가 했어. 행운아 빡빡이 뭐야? 견제만 하죠 그냥. 그쵸, 안 올 것 같으니까 꼭 나갑시다. 이 층에서 받았으니까 정면하고 이 층. 이 층 부시고 저기 정문 가면 되겠다. 근데 행운아 잡아야 되니까 그냥 이게, 이게 뭐지? 잡았네요. 아, 이게 아무것도 안 맞았네? 여기 앉혀서 계속 견제하죠. 다 돌린 것 같은데 보니까 못 돌리게 계속 해주고 저기 끝에 돌리네요. 저기 끝에. 는 슈퍼 다시 들어가 버렸고 그리고 돌려버렸네? 이거하고 요거 하면 새거 하나 남았을 거 아니야. 유리하네. 다행이다.
미역국님 슈퍼채팅 구백 원 감사합니다.
아, 구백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호출 안 오나? 여기 돌리고 있거든요 지금? 근데 여기도 제가 아까 견제해가지고 오네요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나가냐? 아, 이게 이렇게 나가네. 잡아주고.
포탈 거 아니야, 이거. <laughs> 점모들 그래도 만들어놨어가지고.
금요일이 제일 좋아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큰 배, 큰, 저기 돌리네요. 여기. 행운아도 잡아야지. 이거 어디 있는데? 아, 저 위에 있다. 못 잡겠는데? 거리 벌어져가지고. 대구 여긴가봐요. 아, 근데 여기서 승부 봤었어야 됐는데. 내가 이렇게 돌아가는 걸 못 봐가지고. 아무튼 삼 킬입니다. 야, 근데 빡빡이가 잘못했으면 두 개였겠네. 빡빡이 두 개 돌아갔으면 다 붙었겠다, 진짜.